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동남지구의 토지왕 춘심입니다.
네, 동남지구박사 조시영입니다.
오늘은 작년 2020년도에 청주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곳, 정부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았던 오창 후기리 가좌리 방사광 가속기가 들어오는 곳에 와 있는데요.
네, 이곳 오창 가좌리는요, 오창 과학산업단지 인근에 있는 도시인데요. 이곳은 이제 과학산업단지 안에 있는 공장뿐만 아니라 청주산업단지, 그다음에 이제 증평산업단지, 그다음에 이제 천안까지도 위치가 상당히 가깝게 있는 곳이에요.
네.
교통편도 상당히 가깝고, 거다가 이제 그 청주공항이 인근에 있다 보니까 이쪽에 뭐가 이제 개발 호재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버스를 타고 와서 투자를 하는 곳이 이곳입니다.
예, 저는 방사광 가속기가 처음에는 그 무슨 방사능이 나오는 건 줄 알았어요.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막 그 혐오시설인가 막 이랬었는데 이게 좀 공부를 해보니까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네.
이게 그 거대 현미경이랍니다.
음,
그래서 우리 눈으로도 볼 수 없는 것, 그다음에 아주 초정밀 현미경으로도 볼 수 없는 그런 빛을 볼 수 있는 거대 현미경을 여기 보이는 저 산에 만드는 건데요.
음, 음, 네. 음, 네.
요거는 이제 그 방사광 가속기는 이제 우리나라 산업에서 소재, 부품, 장비, 그다음에 이제 항공, 우주, 의료 이런 그 산업 전반에서 쓰이는 그 국가 연구 시설인데 아주 초대형 현미경을 이곳 오창 요 뒤에 보이는 저 땅에다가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네. 장비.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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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달 3월 15일부터 이제 토사 반출을 이제 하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엊그저께 우리 열심히 다 이제 뛰어 올라가서 <laughs> 네.
네, 뛰어 올라가 봤습니다. 전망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예, 전망도 좋고, 이제 말로만 듣던 그 어마어마한 규모를 오늘 이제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
예. 네.
이곳에 이제 또 그거 말고도 또 하나의 화제거리가 있었어요.
여기 지금 이제 방사광 가속기를 후원해주고 뒷받침해줄 만한 그런 그 산업단지, 특화 산업단지를 조성을 한다고 했는데요.
네.
오창 그 테크노폴리스의 소재 부품 장비.
네. 네, 소부장 특화단지라고 하죠.
네네, 요거를 이제 집중 육성을 한다고 또 발표를 했고, 거기가 이제 여기랑 아주 거리가 어느 정도 되나요?
네. 네. 여기서 한 5km 반경 안 되는 곳이에요.
그 방사광 가속기 활용 지원센터는 저 방사광 가속기 부지 안에 한 3,000평 정도의 면적으로 이제 건립을 추진을 할 거고요.
네. 네. 네.
그거와는 다르게 또 그 방사광 가속기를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기업을 이제 뒷받침해줄 그런 DNA 센터를 만들 건데, 그거는 2026년부터 착공을 한다는데 사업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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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0, 맞습니다.
250억이랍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DNA 센터를 또 만들 거고, 그다음에 이제 이 방사광 가속기가 그 산업 여기 오창이나 여기 청주 국가 전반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이제 면적이 149만 평방미터에다가 사업비만 해도 <laughs> 1조 원이랍니다.
네. <laughs> 네.
사업비 규모가 1조 원이고 그 이제 경제 규모는 한 6조에서 한 7조 원 정도 이렇게 하고 이제 고용 창출 효과가 이제 13만 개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13만 개수.
네. 6조 원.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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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만 명. 개수.
예, 이러니까 아, 여기 이제 충북에 젊은이들 취업 걱정 없겠어요.
오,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이곳에 좋은 토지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왔는데 토지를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아, 네. 그 저희 엄마가 잘 하시는 그 전문 용어가 있는데요.
네. 네.
엎어지면 코 닫는다. <laughs> 이게 보시면 저 뒤에 땅과 요 거리를 보시면 정말 엎어지면 코 닿을 만한 자리에 그 한 10,000평 정도, 10,440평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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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땅은 이제 목재 공장으로 허가를 내놓은 땅이에요.
네. 네.
목재 공장으로 허가를 내놓고 그 공장 부지 면적이 한 9,700평.
네.
그리고 공장은 한 300평으로 허가를 내놓은 땅입니다. 그리고 이제 목재 공장도 가능하고 1차 식품산업 그런 제조 공장도 가능한 땅인데 이렇게 개발을 다 해서 해놓은 땅이고, 그다음에 그 이런 아주 청주에 전국에서 그 핫한 방사광 가속기랑 아주 초인접해 있는 땅이 있습니다.
아, 네. 식품산업. 네. 네.
그리고 가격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얼마이길래요? <laughs> 아, 그렇군요.
그거는 말할 수가 없어요. <laughs>
요즘에 사실 이제 제가 오창에 다년간 있다 보니까 전화 상담을 많이 받는데 팔 토지가 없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예, 팔 토지가 없고 작은 토지는 일단 없고요.
맞아요.
또 이제 큰 토지를 한다 하더라도 가격이 너무 비싸서 또 이제 엄두를 못 내시는데, 아, 이 가격은 아직 공개를 안 하시겠지만 좋은 토지라는 거, 초인접거리에 있다는 거, 요거를 이제 저희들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음. 네. 네, 오창에서 투자할 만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전화로 물어보시면 전화로도 전화를 주시고요.
네. 네.
또 내방해 주시면 아주 상세하게 <laughs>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제 인사하죠? <laughs> 너무 이상한가요? 초반에 인사를 해서 영상으로 다시 봐주세요.
아, 이 끝인사는 항상 어색해요.
<laughs> 맞아요. 우리가 아직 인사는 좀 그래요.
네.
<laughs> 이것도 안 맞았어. <laughs> 너무 길었어. 그치?